아래? 음. 아. 제가 영상을 아침부터 킨 이유는 오늘이 삼월 삼일이에요. 제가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다이어트 시작일, 새학기 월요일 기억하시죠? 제가 해볼게요. 진짜 할게요. 진짜. 진짜 일어나서 몸무게 좀 재게, 재볼게요. 잉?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이렇게 했을 때 다 복근이 보였었는데 다 어디 갔니? 아무튼 제 몸무게 보셨죠? 아, 기간을 어떻게 하지? 일단 제가 빼고 싶은 건 십 킬로그램를 빼고 싶긴 하거든요. 두 달 반 동안. 아, 두 달 반 동안 십 킬로그램를 뺄 수 있을까? 아, 제가 날짜를 오늘 날짜를 안 보여드렸네요. 삼월 삼일 맞죠? 삼월 삼일 삼겹살 먹어야 되는데 삼겹살도 못 먹겠네. 왜냐면 다이어트니까 오늘부터. 네. <laughs> 소고기는 괜찮잖아, 다이어트 할 때. 자, 베이글 탄수화물, 소고기 단백질, 아스파라거스 식이섬유. 완벽한 탄단지에 식이섬유까지 대단하지 않습니까? Good. 좀 많이 꼬질꼬질하네요. 원래 집에만 있는 날은 안 씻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쵸? 저만 그래요? 그럼 뭐 할 수 없고요. 어쩔 수 없는 일. 거지 같네요. 제 기분이 거지 같다는 게 아니라 제 몰골이 거지 같다고요. 전 지금 매우 행복합니다. 왜? 소고기를 먹기 때문에요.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저는 원래 먹으면서 영상을 봐야 하기 때문에 먹는 거는 좀 짧게 찍을게요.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음, 약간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는 맛이에요. 아, 그러면 이, 이거, 오늘은 이거 말하고 끌게요. 제 몸무게 변천사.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진짜 개똥땡이었어요. 진짜 지금 고등학교 사진을 보면은 내가 이랬을 때가 있다고? 내가 이거 나야? 이거 It's me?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고삼 때까지. 근데 교정기를 했어요. 제가 이제 교정기를 하고 그러고 이제 대학생활을 좀 하다 보니 근데 교정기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제가 학교가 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다니는 병원은 서울에 있죠? 치과를 못 간 거예요. 교정, 교정 치과를. 이 교정기가 막 살을 찔러가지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밥도 못 먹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한 오십육, 오십오, 오십육으로 있다가 연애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연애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막 백 일 넘어가니까 막 살이 찌기 시작하는 거죠. 막 밤에 약도 먹고 술도 먹고 하니까. 그래서 갑자기 한 팔 킬로그램인가 쪘어요. 육십삼 킬로그램가 됐죠, 지금. 먹으면서 할게요. 아, 이게, 이게 단점이야. 그래서 이게 영상 찍으면서 먹으면 뭘 먹, 맛있게 계속 먹지를 못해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레시피 하나 내야 될 것 같아.
음. 제가 버킷리스트가 진짜 많아요. 아, 대학교 휴학해보기, 유럽 배낭여행 갔다 오기, 바디 프로필 찍기, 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딱 생각한 거죠. 아, 휴학해서 바디 프로필 준비하고 유럽 여행까지 갔다 오면 되겠다. 와, 대박, 나 완 지니어스 아닌가? 이러고 휴학을 했죠. 육십삼 킬로그램의 몸무게로 바디 프로필을 준비합니다. 한 칠십육 일 동안 체지방만 십일 킬로그램를 뺐고요. 최종 몸무게가 오십일 킬로그램였어요. 좋았어. 여기까지 너무 좋았어. Good! Good! 너무 예뻤어요. 아무튼 그러고 이제 와, 나 이제 유지해야겠다. 이거 진짜 내 개고생해서 뺐는데 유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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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그게 되겠습니까? 칠십 일 동안 술도 못 먹었죠. 친구도 못 만났죠. 이제 이 고삐가 풀렸어요. 진짜 미친년이었어요. 한 입 먹고 얘기할게요. 음. 제가 왜 미친년이었냐면 진짜 거짓말 하나 안 하고 매일매일 매일같이 약속했습니다. 무려 두 달간. 그럼 육십 일이죠? 육십 일을 고삐를 풀고 놀았다는 거예요. 그냥, 그냥 미친년. 그래서 육십 일 동안 몇 킬로가 쪘냐면요. 지금 제가 대충 생각하기에 한 팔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가 찐 것 같아요. 그 말로만 듣던 요요, 요요가 온 거죠. 사실 요요라고 말하면 쪽팔립니다. 그냥 살이 찐 거예요. 그냥 쪘어요. 그냥 돼지가 됐어요. 갑자기 또. 다시 육십 대 초반이 됐죠? 다시 돌아온 거예요. 바디 프로필 전으로. 하, 화가 나네. 내가 왜 그 유지 못했을까? 그래, 이게 원래 나고 지금 딱 좋아. 지금 딱 좋다. 오케이. 여기서 멈추자, 미경아. 미경, 여기서 멈춰야 돼. 근데 내 내면에서 뭐래? 야, 뭐래? 너 존나 맛있잖아. 야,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이지랄. 저는 또 겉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했죠. 너 바디 프로필에 들인 돈이 얼마야? 무려 한 삼백만 원 될걸? 이 삼백만 원을 그냥 날리겠다고? 이 생각을 가지고 다시 관리를 하기로 마음 먹었어요. 관리를 하자, 관리를 하려고 하는데 그냥 이 몸 밸런스가 무너진 거예요. 뭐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 존나 와가지고 초코, 아이스크림, 과자, 와, 이거를 거의 매일같이 밥 먹고 아이스크림, 밥 먹고 과자, 밥 먹고 아이스크림, 밥 먹고 과자, 그냥 계속 먹었어요. 계속 계속. 살이 안 찔 수가 없습니다. 제가 고삐를 풀고 과자랑 아이스크림을 갑자기 막 처먹어가지고 육십육 킬로그램가 쪘는데, 아, 여기서부터가 난리예요. 내가 그때 심각성을 깨닫고 다이어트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합리화를 했어요. 그래, 이미 쪘는데 뭐, 이미 쪘는데 뭐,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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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 지금 문제였어요. 쪘으니까 빼야지 했는데 이미 쪘으니까 그냥 더 먹어야지라가 된 거예요. 저는 약속 잡고 술 마시고 미친년처럼 놀았다고 하던 그 이월. 아무튼 몸무게 변천사에 대한 얘기였고요. 이제 먹어볼게요. 안녕.
Good morning. 오늘은 삼월 육일. 제가 삼월 삼일에 다이어트를 시작했으니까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삼 일 만에 몇 킬로 빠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오, 좋은데? 바디 체크. 삼 일인데 뭘 빠졌겠어.
운동 좀 찌끄리고 왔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저 원래, 저는 절대 원래 공복 운동 안 하거든요. 공복 운동을 했는데 힘도 안 나고 너무 힘드네. 빨리 배고프니까 일단 빨리 들어가서 밥, 밥 좀 먹을게요. 제가 늘 먹는, 다이어트를 하든 안 하든 늘 먹는 아침밥이에요. 요거트 백오십에 사과 하나에 닭가슴살 이렇게. 원래 여기다가 땅콩 버터까지 같이 넣어서 먹거든요. 땅콩 버터까지 넣어 먹으면 진짜 이게 탄단지 완벽한 식단이 되는데, 제가 다이어트 할 때는 최대한 지방을 줄이는 편이라 저는 저탄고지는 못해요. 못하겠어요. 저탄고지를 하면 괜히 터지고 나중에 탄수화물이 안 들어가니까 몸도 힘도 없고 운동도 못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지방을 뺍니다. 음, 음. 다이어트 때 중요한 거 뭔지 알죠? 식단을 맛있게. 음. 썰을 하나 풀까? 여러분 운전 연수 누구한테 받으셨어요? 저는 아빠한테 받았거든요. 아시죠? 운전 연수는 가족과 애인한테 받지 마라. 전 이 말 솔직히 안 믿었어요. 왜냐면 운, 난 초보고 난 운전을 아직 못하니까 가르쳐주는 사람의 말을 잘 들어야지. 그러면 뭐 문제될 게 있나? 이런 마인드였는데 아빠랑 운전 연수를 나갔죠? 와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laughs> 나는 잘 하고 있어. 배운 대로 진짜 잘 하고 있어. 근데 자꾸 뭐 차선을 너무, 너무 붙였대요. 막 가운데로 오라는 거야. 난 분명 가운데 있는데 아빠도 생명의 위협감을 느꼈나 봐. 그래서 나한테 소리를 갑자기 지르는 거예요. 중앙을 똑바로 못 가! 막 이래요. 와, 내가 거기서 나 똑바로 가고 있다고! 또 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똑바로 못 가! 똑바로 가고 있다고! 똑바로 못 가! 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짜증나가지고 나 아빠한테 안 받을 거야. 나 그냥 집 갈래 하고 돌아왔어요. 아빠 말고 받을 사람도 없으면서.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두 번째 연수를 하기로 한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빠랑 나가기 전에 아빠 제발 소리 좀 지르지 말고 예쁘게 가르쳐줘 하고 나갔어요. 내비를 켜고 목적지를 정하고 내비를 보는 방법을 또 배웠어요. 근데 제가 내비를 너무 못 보는 거야. 막 삼백 미터 앞 우회전이면 그 전에 막 우회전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나도 내가 왜 이런지 몰라요. 내가 계속 틀리니까 아빠가 또 또 또 또 화가 나신 거죠. 내비도 못 보면서 무슨 운전을 하겠다는 거야! 또 이렇게 소리를 지른 거죠. 그래서 내가 나도 운전 처음 한다고, 내비 처음 본다고 이러고 또 소리 지르고 또 이렇게 또 싸우고 나 집 갈래 하고 또 집 돌아오고. 결국 아빠 덕분에 운전을 되게 잘 배우긴 했는데 여러분 운전 연수는 돈 주고 연수 선생님을 받는 게 나아요. 이게 진짜 무조건입니다. 진짜. 진짜예요. 운동하는 영상이 한 개도, 한 개도 없더라고요. 근데 헬스장이 왜 밖에 있냐고요? 얘가 헬스장인데 헬스장이 좀 좁아서 뭐라고 하지? 복도에도 기후가 있어요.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식단을 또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이게 무슨 개밥이냐 하실 수 있어요. 비주얼이 좀 그렇게 합니다. 어떻게 먹냐면 고구마 백이십 그램에 닭가슴살 백 그램, 그리고 그릭 요거트를 한 오륙십 그램 정도 넣어요. 음. 제가 또 이렇게 다이어트 관련 영상이 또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최대한 열심히 하는 데까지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진짜. 김웃경 다이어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창피해. 사람 너무 많아. 창피하면 안 되지. 나 유튜버인데, 그쵸? 아니야, 창피해. 아니, 창피해요. 너무 창피해. 좀 구석으로 가서 찍을게요. 잠시만요. 제 주머니에 이게 있는 거예요. 다 같이 수업 듣는 후배가 준 건데 또 줬는데 안 먹을 수 없잖아요. 줬는데. 줬는데 안 먹을 수 없잖아. 하나만 먹을게요. 한 개씩 먹어도 뭐 괜찮아요. 저는 이제 이런 거에 강박을 안 갖기로 했기 때문에 이거 하나쯤이야. 음, 너무 맛있어. 이게 지금 텐션이 제가 낮은 이유, 텐션이 낮은 게 아니라 창피한 거예요. 제가 지금 계속 눈치를 보고 있죠? 주변에 사람이 있나 계속 봐야 돼요. 창피하기 때문에. 그렇다고요.